24년 바뀐 자동차 관련 정책, 다들 잘 숙지하고 계신가요? 첫째, 양방향 단속 카메라의 도입. 후방 카메라는 단순히 번호판 식별뿐 아니라 신호 위반, 과속, 안전 못 착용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둘째, 스쿨존 탄력적 운영. 스쿨존의 속도 제한을 시간 및 요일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하여 운전자의 불편함이 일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음주운전으로 5년 이내 2번 이상 면허 취소가 된 운전자에게 음주운전 방지 장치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넷째, 여성 우선 주차장이 가족 배려 주차장으로 변경되어 성별 차별에 대한 이견을 없애고 임산부, 유아 동반, 고령 운전자를 배려한 주차 공간으로 변경됩니다. 다섯째, 면허 취득 과정에 자율주행차에 대한 교육이 신설됩니다. 여섯째, 8천만 원 이상 법인차는 연두색 번호판을 부착해야 합니다. 법인차를 개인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행위를 제한하기 위함입니다. 장기 렌터카, 공용 차량도 포함됩니다. 일곱째, 1000cc 이하 소형 승용차 및 승합차에 대한 유류세 환급 제도가 2026년 12월 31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여덟째, 일종 보통 자동 변속기 면허로도 11인승 대형 승합차나 화물차, 자동 변속기 차량을 운전할 수 있어요. 또 2종 자동 변속기 면허 소지자는 7년 이상 무사고 시 1종 보통 자동 변속기로 면허 갱신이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환경보호를 위해 택배용 화물차, 어린이 통학버스는 경유차가 아닌 전기, 하이브리드, LPG와 같은 연료 차량으로만 등록이 가능해집니다.